후딱후딱 끼시든지.
아니 이거 사람 읽어보고 껴야지 이거.
아니 그 정도도 아니 없이 못 이겨요?
예, 못 이겨요. 님 너무 잘해서 못 이겨요. 됐어요?
야, 짹짹대지 마.
됐어.
짹짹대지 마.
짹짹짹짹. 에휴, 레디다 이 자식아.
<laughs>
빨리 해, 빨리 빨리.
와, 오랜만이다. 대박이다.
꿀잼이지, 대박이.
아까는 씨발 노잼이라며.
내가 언제?
맞아, 재미없다며.
악녀씨, 제가 언제 그랬어요?
안 하시겠다고 하셨잖아요, 박사씨?
예은씨, 제가 언제 그랬다고 하시죠?
가우지 마세요.
오케이.
배우님 있으니까 바로 오케이 나오네.
이 새끼 씨발 페뇨님 말이라면 그냥 페뇨님 김 박사한테 뒤지라고 해주세요.
그니까 아주. <laughs> 제발 나가 뒤지라고 해주세요.
뒤질래?
<laughs>
<laughs>
그래도 기분 좋아.
레전드.
すごいじゃねえか. 우와, 뭐야 저거.
까꾸.
와! 와! 더럽혀졌어. 아!
더럽혀.
나! <laughs>
안돼!
아, 토하는 애구나.
아!
너무 아파요. 아!
<laughs>
<laughs>
아, 야, 페뇨상을 죽여?
뭐예요?
와!
페뇨장까지 봐줄게.
아, 잠시만요, 선생님. 선생님!
어.
아니 이걸 왜 틀려? 아이,
응. 일로와.
아 그냥 해도 되겠다. 해도 되겠다.
그래, 날 죽여.
음, 음.
네 마음이 편하다면 날 죽이라고.
그래.
아!
<laughs>
안녕히.
어, 야, 어, 뭐야? 왜?
제가 살릴게요.
고마워요.
네.
나,
나 따라리라라 울어.
나, 어, 잠시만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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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날에 뭐 먹길래 이제 빨개졌냐 저거?
안녕. 난
야, 뭐냐 이거? 야, 야, 김치 김치찌개 그만 먹어 좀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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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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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꿀잼. 꿀잼.
야, 전날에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? 야, 이, 잠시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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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일로와. 야야야야 놀자. 야야야야 놀자. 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.
<laughs>
야, 거기 사람 있어. 야, 거기 안
에?
뭐야 여기?
보여?
와, 뭐야!
얘 뭐해?
뭐야 여기다? 야, 왜 여기다 걸어?
와! 못 봤어!
야, 똑같이 거네. 야, 너 뭐해?
すごいじゃねえか. 저 눈치 없이 탄 탁한 시약 쓰는 사람 누구야? 어, 이거 전기톱 소리 들려. 전기톱.
오.
이걸 토크를 해?
안녕하세요.
오.
죽여도 돼요, 죽여도 돼요.
죽여버려요. 죽여버려요.
아, 진짜요?
아주 갈기갈기
저기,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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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잘못 말했다.
찢어버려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절대 못 살리게
<laughs>
자,
지하에 걸어요.
개 쓰레기네.
그리고 그 앞에서 죽을
저 누구야?
아니 왜 나한테 와?
김박사.
죽을 때까지 쳐다봐요.
<laughs> 아니야!
개 쓰레기네 이거?
아!
어디 갔어요?
나무 뒤에 숨었어요.
오!
오, 재밌어요.
아!
아, 안
재미없어요.
재밌어.
어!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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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비켜.
김박사 데이트하네? 좋겠다, 야.
아 너무 좋아. 야, 너무 설레이긴 한데 이런 설레임은 원하는 건 아닌데.
아 더러워! 소리 난다. 아픈 소리 난다.
음 <laughs> 어떻게 들었지? 오! 와!
아, 왜? <laughs> 이걸 못 맞아?
살려줘! 아, 배려!
오!
진짜.
보이면 안 돼요. 어, 사람 있다.
안 돼, 도망가, 도망가! 그 뒤에 나무 뒤에 도망가라고 들켰다고. 딴 데 걸었다, 딴 데 걸었다.
아무튼 개새끼 그냥 진짜.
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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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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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.
뭐야?
네,
아, 죄송해요.
아이고, 아이고!
아이고! 박사님! 아, 여기 계시는구나. 저 지금 갈게요.
어딜 가요?
아,
이거.
잡았다. 오!
すごいじゃねえか. 어, 깜짝이야. 어, 뭐야? 어, 와, 뭐야 이거?
오!
뭐야, 왜 저기 있다 순간이동해. 얘 핵스네. 아, 핵스네 뭐야? 아, 아, 지하만은 제발.
좀 아니지.
아니, 지하만은 제발. 아, 여기서 죽고 싶다.
살려줘.
야, 하나만 살려줘. 하나.
나.
살려줘. 와! 어떡해.
네.
어쨌든
오!
아,
어,
결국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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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요. 치료 좀 해줘요.
만져드릴게요.
어우야.
저도 치료해주세요.
어우야.
어우야, 거기.
<laughs> 아, 그런 말 하지 마.
거기에요. 거기 갈기비벼.
그런 말 하지 마.
어, 그렇지. 거기, 거기.
아!
그렇게.
한 명을 그냥 끝내버리자.
어, 그게 나야.
오!
그게 너야.
둠빠 둠빠
둠빠
박사님!
두비두바.
두부두바 그게 너야.
에.
어, 두 번째 아니, 아니었어요? 어, 아니었네?
하늘 날아갔어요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
아이고! 아, 깜짝이야.
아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망구야, 우리의 행복한 추억이 기억나지 않아?
이러지 마 제발 떠나지 마 제발 Don't know why, don't know why.
아!
됐다, 됐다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Run.
미안해.
아, 개웃겨.
<laughs> 아, 왜,
김박사 조심해, 김박사!
아, 안 돼, 이렇게!
뛰어버렸어, 뛰어버렸어.
김박사 조심해, 김박사!
뛰어버렸어.
페뇨님!
네?
어!
야, 도망가, 페뇨님! 일로 오지 마!
도망가, 도망가!
일로 오지 말라면서 왜 절로 가고 있어? 아이씨.
어.
김박사, 김박사! 김박사! 김박사!
어떡해.
아, 나 진심 놀랬어. 아, 나 심장 아파.
잘, 잘 보이는 곳에서.
안 돼.
오케이.
아, 갑니다.
안 돼!
Wow!
어!
Wow! Wow! Wow!
어!
Wow!
이야.
Wow!
우와!
와, 미친년.
미친년 저거. 아유, 미친년이야 저거.
지렸다.
미친년이야.
야, 이 개새끼야, 너 지금 나한테 욕하지 마라!
미... 아니야! 제, 제 캐릭터한테 그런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 살인마 없으면 제가 또 할게요.
아, 제발요, 님아. <laughs> 그만하세요.
아, 이번에는 무슨 살인마 할까? 런구 할까? 런구?
야, 빨리 뭐, 김박사!
여기도 구독, 저기도 구독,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